생각났다.
이제 지금 뭐 생각났어? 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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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이거 흰당 사고야.
상어라고? 공룡이야? 뭐 그린 거야?
공룡.
공룡.
쭉쭉쭉.
오.
우와.
태양을 닮은 공룡인가 봐.
나다.
오호. 태양이 뭔지 알아, 인재야?
뭐야?
해.
해?
해가 태양이야. 오. 꾸미기도 하는 거야? 헉! 오, 스테고사우루스 같은데?
쭉.
쭉. 오, 꼬불꼬불도 잘하고. 쭉. 우와. 우와.
어디 나는 카브 있어. 카브 큰놈이야 그냥 그냥 큰놈이야. 펑 던져.
응.
하는 게 했지.
인재가 했지.
했다.
응.
똥이 이 똥이 알 있다 알.
알!
또 있다. 또 있다.
알이 많네.
또 있다.
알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
또 있다. 또 있다. 코능 지금 다.
지금 자.
또 있다.
또 있다.
맞아요. 쥐야, 쥐, 쥐. 에? 빵이야, 빵.
<laughs> 뼈야.
뼈야, 뼈.
공룡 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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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알 만나나.
알이 왜 이렇게 많아, 뼈에?
어?
밖에도 있어. 알이 계속 생겨나고 있어.
헬로고 카보 해봐.
헬로 카보.
어? 아마. 그거 딱 났다.
알, 그럼 어떡하지? 헬로 카봇을 부를 수가 없잖아.
아니, 아니, 아니. 가복다, 가복. 어, 타장 호지 가보 해봐.
갑옷?
대똥 펴지. 이거 안 해. 아까 저 있어.
아!